치매검진 사업. 목적. 치매의 위험이 높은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치매 조기 검진을 실시하여 치매 환자를 조기에 발견 관리하여 치매 환자 및 그 가족들의 삶의 질을 높인다. 사업 내용. 사업 주체 시 군 구보건소. 대상자 만 육십 세 이상 모든 노인 치매 선별검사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자. 보건소장 인정자 치매 진단 감별검사. 사업 내용. 보건소에서 일 단계 치매 선별검사를 실시하고 그 중에서 인지기능 저하자를 대상으로 보건소와 지정 연계한 거점병원에서 진단검사, 감별검사 실시. 발견된 치매 환자에게 정보 제공 또는 관련 서비스를 연계하여 지원하고 치매 위험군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치매 예방 교육 홍보 실시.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 사업. 목적. 치매를 조기에 치료함으로써 효과적으로 치매 증상을 호전시키거나 중증화를 방지하여 궁극적으로 노후 삶의 질 제고. 사업 내용. 지원 신청 접수 시 군 구관할 보건소. 지원 대상 및 범위 만 육십 세 이상 치매 진단을 받고 치매 치료약을 복용하는 경우. 치매 치료관리비 보험급 여분에 대한 본인 부담금. 치매약제비 약 처방 당일의 진료비에 대해 실비 지원. 지원 금액 월 삼만 원 연간 삼십육만 원 상한 내 본인 납부 실비 지원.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월 삼만 원 연간 삼십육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